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가고 있다. 이번에는 나도 참전하나.
이제 베스턴이 빡게임 하지 않을까? 이제 개빡게임 왔다 베스턴.
꿈들을 보여줄 준비됐나?
제가 베스턴이 이제 심기 한번 살살 긁어줬습니다. 예. 근데 베스턴이 이런 거 가지고 화나진 않던데? 베스턴이도 화 잘 안 내는 스타일이야, 님들. 장난인 거 아니까 이제 화 안 내는 건지 모르겠는데 다른 사람이 말고 화낼 수도? 아니다, 다른 사람이 뭐라 해갖고 한번 화낸 적 있다. 아니 푸행님은 괜찮은데 왜 다른 사람까지 지랄이지? 하면서 <laughs> 존나 화냈던 거 있어. <laughs> 옛날에 있었어. 맞아, 있었어. 아니 푸행님은 괜찮은데 다른 사람까지 지랄이지? 하면서 막. <laughs>
전투는 계속된다.
아, 저 호감이에요, 베스님. 응?
순식간에 끝내자.
다 같이 베스터니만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뭐 웃긴 게 아니라. 옛날에는 이제 판다투님 되게 저희가 채팅창에서 막 그런 거 많았거든요.
내 검은
너는 긁는다, 이거 막아볼게.
벌풍처럼 휩쓸 치유되었다.
Q 돌았을 텐데 손님 조심. 잡았다.
치유 고맙다. 죽음과 마주하여 너 자신을 돌아보아. 도움이 필요하다.
근데 베스터님 왜 아까부터 원투펀치냐?
가고 있다.
이거 미드런이 대학가 구슬 먹어야 막 뭐 차는 거 있어요? 구슬 먹여드려야 돼? 잘 몰라서. 없죠?
보안인이 치하여. 자, 오너라. 특성을 골라.
저 미드 좀.
전투는 계속된다.
아이고, 내가 호박 빨리 막아줬었는데, 쏘리.
곧 제단이 솟아오를 것이다. 준비해라.
미드에서 너무 경험치 먹고 있었다.
빨리 제단을 차지해라.
쏘리 쏘리. 아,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사무로가 견제하려나? 이거 밑에를 연어님이 좀 봐주세요. 나 미드 좀 도와주고 올게. 이속 빠른 거 봐.
어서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laughs>
이 까마귀 군주가 명하노라.
좋았다. 꽃게 이속 빠른 거 봐라. 아씨, 겁나 아프네.
이 땅은 내 것이다.
밑에 진짜 사무로입니다. 그거 조심하세요, 연어님.
잘했다, 영웅들이. 묘지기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 장난은 여기까지. 묘지기의 핵을 무너뜨려라.
먹긴 먹었네. 베스턴이 튕겨내기 아주 잘해. 잠깐만. 죄송합니다. W가 있을 줄? 아니, W가 좀 딱 돌 줄? 안 돌아버리네? W가 다 돌 줄 알았어.
계속 압박하자.
잼빡이래요. 지금 전 진지합니다, 이거.
제단을 차지하고 묘지기에게 종말을 남겨주어라.
레인 올 때까지 버티기 가능?
넌 내 상대가 못 된다.
할만한데?
그냥 위도형이 죽었다.
마다마다.
나 빛나래 못 잡는 줄 알았어.
특성을 골라. 마음에 드는군.
소궁이 어디서 보려나? 문성현이 어서오세요.
다른 녀석들처럼 묘직이 내 것이 될 것이다.
잠깐 훈이님 쭉 간 거 같아. 그래, 다시 스택 쌓아보죠. 근데 킬수는 잘 먹었는데 상대? 푸인이 영상 보고 트레이서 연습하다 부모님이 사라졌습니다. <laughs> 이게 도대체가 <laughs> 어렵긴 하죠. 예. 쉬운 영웅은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누구 집 간 거요? 못 봤어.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트레이서 관련해서.
나는 어둠 속에 거한다.
아따, 베스터님 막 특성이 막 너무 안전하고, 어? 안전하게 하라니까 진짜 안전하게 하려고 그냥 특성을 저렇게 갔네. 나 호박만 패는 중. 내 디커 먹고 올게.
재단이 솟아올랐다.
견제 올려나? 아, 죽었다.
활성화.
아, 견제가 오네 이게. 위에 거 먹은 거야 우리?
죽었다. 뺏긴 건가? 트레로 1대5 이기는 법. 형님 그거 쉽지 않겠다 그거는. 우리 뭐 막아야 되고.
요새가 무너졌다.
묘지기가 탑 하나를 차지해.
그거는 빼고 제가 이거를 먹으러 갈게요.
결과가 다를 것이다.
그 밑에서는 그냥 진짜 그것만 하자. 그게 답이겠다. 견제만 하자. 그 포탑 부시진 못할 것 같아. 애들이 저거 부셔주세요. 한타 말고. 한타 말고 부셔주세요. 부셔주세요. 잡았다.
회복된다. 고맙다. 네 실력을 보여. 적의 요새를 무너뜨려.
나이스. 미드 조심. 미드 가는 중?
제단 세 명에서 솟아오른다.
솔직히 말씀드려 완장이 좀 그거긴 하죠. 완장이 좀 좋긴 하죠. 근데 완장이 너무 힘들면은
서둘러라 영웅들이여.
그 손재주 찍어보셔도 좋아요.
묘지기 일당이 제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선 안 된다.
손재주도 좋아서. 나 이거 견제 이거 애들이 한 번만 해줘. 나 이거 물 한 번만. 손재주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손재주로 가시면 제가 가는 특성을 똑같이 가시기가 좀 애매해요. 손재주로 가시면은
고맙다. 내 영혼은 균형을 추구한다.
이 땅 나만의 것이 될 것이다.
두 개만 장전해놓고.
회복된다.
네 실력을 보여라.
영웅들이여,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 잘 활용해.
대학한님 Z 있어요? 오케이, 있다. 여기서 대전투 한번 할 듯. 오케이, 대는 훈이 나올 때까지 좀만. 있나?
순식간에 끝내지.
나 질풍참이 없어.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제단이 솟아오른다.
어찌어찌 이겼네. 오케이, 잡았습니다. 아, 죽을 뻔했어, 씨. 몇 점이죠? 훈이님은 거의 먼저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상대 거 먹고.
제단을 차지해라.
질뻔.
나를 실망시키지 말고.
아, 근데 맛있는 각 나오긴 했는데 이게 안 되네.
제단을 점령했다. 묘지기를 향해 쏴라.
아, 나 그냥 우리 것도 먹자. 여기 조심해, 온다, 여기.
탑을 차지했다. 나는 이 땅의 군주이며 누구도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
딱 뭔가 질풍참 각 나오는데 자꾸 안 나오네. 하나가 안 나오네, 하나가. 15점이나 졌어, 우리?
묘지기에게 파멸을.
뒤에 사무로. 이거 포탑 쪽으로 오세요, 애들이. 그래야 살릴 수 있어. 어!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laughs> 미친. 미친 질풍참 뭐, 어? 질풍참 데미지 봐라, 어? 이게 미친. <laughs> 아주 데미지 봐라, 와. 아, 근데 폭렬참 너무 살짝쿵 아쉽네요. 한 방에 싸우니까 확실히 세긴 세네.
돌풍처럼 휩쓴다.
준비해라.
잠깐만. <laughs> 씨발. 야, 씨발. 아, 얘 당했네, 이거. 너 어서 오세요.
아군이 성체를 잃었다.
우리 거 먼저. 우리 지금 두 명 죽었어, 딜러들. 지금 님들 잠깐만.
지금이다.
<laughs> 한 명은 저거 막아. <laughs> 저 꽃게 막, 꽃게.
내 이름으로 재단을 차지해라.
야, 꽃게 움직이는 거 봐. 아니, 꽃게야, 무빙샷이 이게 말이 되나, 잠깐만. 그냥 주나요? 오케이.
넌 쓰러지리라. 이것이 시공의 폭풍의
오케이, 이러면 그냥 주자. 집이나 뭐 견제나 아니면 뭐 이때는 가는 뭐죠, 이거?
이 세계가 널 배신한다.
쏘리, 쏘리. 빛나래한테 내가 너무 낚였다, 이거.
입만 사람 까마귀 군주여, 넌 쓰러지리라. 이것이 시공의 폭풍의 뜻이다.
오케이, 가보자고. 다시 20대 20.
하나를 잃었다.
남자 대 남자 싸움으로 갑니다, 다시. 저희는.
네 실력을 보여라.
순위 공연, 순회 공연 확인했어요. 잠깐만요. 아, 겁나 센데. 야, 고립 저거 전이 되는 거. 영호서 한번 하죠.
피난한 전설에서만 닌자들이 괴물을
와, 진짜 멋졌어. 재단이 다시 솟아오르.
어찌저찌 이겼네.
치유되었다. 적 성체를 파괴했다.
이겼다. 이거는 이긴 것 같은데. 한 방에 끝나가지고.
이게 파멸을.
와우, 진짜 멋졌어. 재단을 점령해.
고생하셨습니다.
묘지기를 향해 쏴라.
GG.